많이 못생겼어.
네가 못생겼어. 네 얼굴이세요. 너는 진짜 얼굴 생긴 거 생각하면 이제 발언권 없애야 돼. 어? 넌 키보드 압수해야 돼.
무지개 반사.
야, 잘 들어라. 너네 노래다.
장가갈 수 있을까?
시집갈 수 있을까?
올해도 가는데.
장가갈 수 있겠니? 어? 자기야, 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
시집갈 수 있을까? 우리는 좋아하는데 시집갈 수 있을까? 누구 만나는 걸 어려운 일이야. 나는 저영 꾸역해. 시집갈 수 있을까?
갔다 올게요.
까잡쏘.